제사십삼 차 하브루타 일일 완성 세미나가 시월 이십구일 서울에서 열립니다. 하브루타 일일 완성 세미나에서는 하브루타를 통한 크리스찬 자녀들의 신앙, 성품, 메타인지를 정복하는 비결을 소개합니다. 하브루타 일일 완성 세미나는 하브루타의 이론부터 실습까지 단 하루에 끝내는 특별 세미나로 십육 퍼센트에 머물고 있는 자녀들의 신앙의 문제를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방법을 소개하며 직접 실습의 과정을 갖습니다. 하브루타 완성 세미나는 폭발적인 관심 속에 진행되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쉐마의 삼 대 명령인 성경암송과 하브루타의 연계 방법을 소개합니다. 동시에 테필린복음이 무엇인지를 자세히 소개하면서 생명력 있는 쉐마 교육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합니다. 사십삼 차 하브루타 일일 완성 세미나의 일시와 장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시는 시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이며 장소는 서울 백 주년 기념관입니다. 선착순 백 명이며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참가하시는 분들에게는 교재와 중식을 제공합니다. 참가에 대한 문의는 성경암송학교 공일공 삼공일팔 공육구삼이나 공일공 삼공일팔 공육구삼이나 홈페이지 암송 점 케이알, 에이엠에스오엔지 점 케이알 그리고 유튜브 성경암송학교 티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브루타에 관심 있는 목회자들과 교사 그리고 부모님들의 참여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